십 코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오늘도 출발해 볼게요. 화순군 모래해변이에요. 여기서 사람들이 캠핑을 많이 하는 곳으로 유명해요. 여기 앞에 산방산도 보이고요. 여기 주변을 둘러보면은 오늘도 캠핑하시는 분들이 꽤 보입니다. 이런 워터파크도 있네요. 어, 이거 여름에 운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발 담그는 곳이고 이렇게 물이 흐르고. 와, 이거 타면 너무 재밌겠는데요? 휴. 와, 어린이들 되게 좋아할 것 같네요. 썩은 다리 탐방로이면서 화순 곶자왈 탐방로이네요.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변에서 말을 타네요. 멋지다. 이야, 말 훈련하시는 거예요? 네? 말 훈련하시는 거예요? 아, 아, 해안. 용머리 해안 보이고 있어요. 와, 되게 평화롭네요. 여기는 이끼도 많고 좀 구코스랑 다른 돌들이에요. 이거는 짜금짜그만한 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바닥을 이루고 있네요. 와, 산방산 보세요. 저 절벽 보세요. 와, 신기하죠? 용머리 해안입니다. 짜잔. 날씨가 좋았으면 더 이쁘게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약간 운치, 안개 낀 운치 있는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맛있다. 산방산의 자랑 바이킹이에요. 후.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암을 예방하는 바이킹.
바이킹 여러 여러.
아, 바이킹을 너무 오랜만에 타서 너무 무섭고 지금 본의 아니게 소리를 많이 질러서 목이 많이 아프네요. 하지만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예, 인도가 없어서 여기 길이 조금 위험하긴 하네요. 걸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되긴 하겠어요. <clears throat> 지금 사계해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계 해안인데요. 저기가 포토존이어가지고 오늘도 관광객이 많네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은 작은 그랜드 캐년 같은 그런 절경을 찍을 수가 올라가 볼게요. 송악산 입구에 왔는데요. 지금 거즘 절반 왔어요. 송악산 입구부터 조금씩 걸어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보니까 한라산도 같이 보여요. 지금 조금 뿌옇긴 한데 형제섬도 같이 보이고 산방산도 보이고 한라산까지 보이는 멋진 뷰예요. 오늘도 관광객이 참 많습니다. 이게 송악산을 한 바퀴 빙 둘러서 돌아갑니다. 저기에 말도 보여요. 말이 제법 통통하네요. 가파도가 이렇게 육안으로 보여요. 되게 여기서 보니까 평평하긴 하네요. 송악산 출구로 또 한 번 우리 말이 나가지 못하게 막은 장애물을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뜨르 비행장 쪽으로 일단은 가봅니다. 와, 노을이랑 이렇게 같이 찍으니까 진짜 멋있네요. 요, 요 뷰가.
쾅! 여기는 메밀꽃, 여기는 감자꽃. 이야! 와, 다행히 지금 해 지기 전에 도착했어요. 오늘도 십 코스 무사히 걸었고, 우리 다음에 십일 코스에서 만나요. 안녕.